우리나라가 성장할 수 있었던 주요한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핵심 노동인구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이 위였어요. 그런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놀라운 경제성장을 이루어낸 거죠. 근데 우리나라가 이천육십 년이 되면 핵심 노동인구가 오이시디에서 꼴찌가 됩니다. 놀라운 거죠. 아직은 항아리 형태를 유지하고 있죠. 그래도 중간층이 뚱뚱한 나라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육십 년이 되고 나면은 이제 <laughs> 이거 뭐 와사비인가요? <laughs> 이 와사비 같은 모양이 돼버린다. 이 위에가 노년층이 증가하고 노년층을 받쳐줄 기둥이 되는 청년층이 심각하게 줄어들면서 인구로 뭔가를 밀어붙여볼 수 없는 사상 처음으로 일 분기 영 점 칠 명대를 찍었다는 건데요. 이걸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작년에 뭐 사 분기, 삼 분기 보면은 막 영 점 육팔 뭐 이랬잖아요. 그러면 출산율이 올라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출산율은 일 분기에서 사 분기로 갈수록 감소합니다. 출산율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일 분기는 제일 높은 출산율이 나와야 되는데 그 출산율이 영 점 칠육이라는 거죠. 심지어 세종시가 출산율이 가장 높은 도시예요. 아무래도 공무원분들이 많고 좀 안정적인 직장을 갖고 계시다 보니까 세종시가 출산율이 가장 높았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일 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세종시마저도 이제 영 점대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이만큼 출산율이 좀 심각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예상할 때, 통계를 하는 사람들이 예상을 했을 때 이십사 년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육 대로 내려올 거다. 작년이 이십삼 년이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영 점 칠일 정도 됐을 거예요. 뭐 칠 몇이었을 거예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칠 대였는데 영 점 육 대로 내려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대를 유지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분기에 육만 명이 태어났고 지난해와 견줬을 때 육 점 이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통계를 볼 때 대부분이 뭐 감소를 한다고 쳐봅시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잖아요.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그래프죠. 이게 뭐냐면은 초반에는 급격하게 감소를 하다가 뒤로 가면 갈수록 기본적인 수치가 매우 낮아지고 보면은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다 보니까 완만한 곡선, 아주 완만한 곡선으로 하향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출산율이 신기한 게 이런 그래프죠. 물론 이런 그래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미 영 점 칠이라는 전무후무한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출산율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 년에 <laughs> 육 퍼센트가 줄고 있어요. 이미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누구도 도달할 수 없는 수치에 이미 도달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육 퍼센트가 줄어드는 나라, 놀라운 나라죠. 그렇게 출생아 수는 계속 줄고 있지만 반면에 사망자 수는 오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죠. 이거는 오십삼 개월 연속 감소세입니다. 우리나라가 점점 소멸해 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오이시디의 대부분의 국가들은요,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출산율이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선진국들이죠. 이 선진국들 같은 경우 일 점 팔, 뭐 일 점 칠, 뭐 심한 곳은 일 점 사, 그리고 일본은 일 점 삼. 이 국가들도 전부 인구가 줄고 있는 상황이에요. 통계학자들이 얘기를 할 때 이 점 일은 나와야 된다. 출생률이 이 점 일은 나와야 인구가 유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남녀가 만나서 아이를 낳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명이서 이 점 일 명은 낳아야 인구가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는 상황 혹은 유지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건데, 지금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일 점 중반에서 후반, 좀 많이 적은 곳은 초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말은 전 세계가 인구가 줄어드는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가 영 점 팔일, 이게 이천이십삼 년엔 영 점 칠이죠. 이 수치가 이 위랑 또이또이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지금 차이가 영 점 일육이 차이가 나죠. 그럼 뭐 좀 많이 봐줘서 영 점 이가 차이 난다고 해도 한 일 점 일은 돼야 되는데 영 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오이시디 출산율 반토막 날 때 한국은 팔분의 일 토막이 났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남들은 반토막, 이미 많이 날라갔죠. 오십 퍼센트가 날라갔어요. 이미 많이 날라갔지만 한국은 아, 이걸로 만족하지 못한다. 아, 이거는 반토막은 우리 한국의 이 초격차 일 위를 유지하는데 어, 만족할 수 없어. 팔분의 일 토막을 내버림. 이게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수치인가 싶지만 팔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최근 육십 년 동안에 오이시디 출산율이 전체적으로 줄었죠. 삼 점 삼사 명, 이 점 일 명을 훌쩍 뛰어넘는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었지만 일 점 오일 명으로 반토막이 나면서 세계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 여섯 명을 낳았는데 영 점 칠팔 명을 낳고 있다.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했고 앞으로도 경험할 수 없는 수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일본이 이 등이라고 했잖아요. 일본이 출산율 낮은 걸로 이 등인데 일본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작년에 출산율을 일 점 이를 기록합니다. 일 점 이를 기록하고 일본 열도가 난리가 났어요.
이거 이러다가 우리나라 소멸하는 거 아니냐. 이러다 나라가 없어질 판이다. 큰일 났다. 그래서 나온 정책이 뭐였냐면은 저출산세를 걷겠다는 거예요. 애를 안 낳는 거 엠지세대들 애 낳기 싫으면 낳지 마라. 어, 그럴 수 있지. 그 너의 자유니까 참견하지 않겠다. 대신 돈 내놔라. 애 안 낳을 거면 돈 내놔라 이거예요. 애를 안 낳는 사람들한테 한 달에 사천오백 원씩 징수를 하겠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출산율을 높일 수 있는 정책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인구가 줄어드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뭐 엠지세대가 애를 낳든 안 낳든 상관이 없지 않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인구는 경제다. 이 말이 뭐냐면 이 경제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간들의 투입과 산출에 의해서 무엇이 생산되고 그것이 경제를 만드는 거죠. 경제라는 건 사람이 없으면 돌아가지 않아요. 사람이 생산물을 만들고 사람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거죠. 그래서 인구가 많으면은 국가의 경쟁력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높진 않더라도 국가의 경쟁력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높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대표적인 예가 어딥니까? 중국입니다. 중국은 막대한 인구를 바탕으로 해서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어냈잖아요. 그것처럼 인구는 꼭 경제가 되는 건데 우리나라가 성장할 수 있었던 주요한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핵심 노동인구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이 위였어요. 그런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어낸 거죠. 근데 우리나라가 이천육십 년이 되면 핵심 노동인구가 오이시디에서 꼴찌가 됩니다. 놀라운 거죠. 아직은 항아리 형태를 유지하고 있죠. 그래도 중간층이 뚱뚱한 나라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육십 년이 되고 나면은 이제 <laughs> 이거 뭐 와사비인가요? <laughs> 이 와사비 같은 모양이 돼버린다. 이 위에가 노년층이 증가하고 노년층을 받쳐줄 기둥이 되는 청년층이 심각하게 줄어들면서 인구로 뭔가를 밀어붙여볼 수 없는 나라가 돼버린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이 있을 거고요. 확실하게 와닿을 수 있는 거를 얘기해보면 조세가 늘어납니다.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돼요. 이천십구 년에 일 인당 부담해야 되는, 일 년에 부담해야 되는 세금이 천삼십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오십 년이 되면요, 사천팔백십칠만 원이 됩니다. 최소 네 배가 증가하는 거예요. 이런데도 우리한테 영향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제가 어떤 경제학자 분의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 거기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국가에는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죠. 조세제도, 세금이죠. 세금 제도가 있고 복지제도가 있고 그리고 뭐 산업에 관련된 뭐 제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구성하는데 기본 전제가 뭐냐라고 하면 기본 전제가 출산율 이 점 일을 바탕으로 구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 세금 제도나 이 복지제도, 산업제도 이런 것들이 최소한 우리나라가 출산율을 이 점 일을 유지해서 인구가 늘어난다라는, 최소한 줄어들지는 않는다는 가정하에 조세제도, 복지제도, 산업제도를 구성해 놨다는 거예요. 현대사회가.
그러면은 이 출산율이 기본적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정책의 사이클이, 이 구조의 사이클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 결과가 이천오십 년이 되면 세금을 네 배를 내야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인구의 감소는 확정적인 미래죠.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미 줄었어요. 자, 이거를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국민연금. 사람이 줄어들고 나면 또 뭐가 문제냐? 이 국민연금을 사십 퍼센트를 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쯤에 국민연금이 고갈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랑 동시에 악재가 하나 겹치는데 국민연금을 낼 사람과 받을 사람이 크로스가 됩니다. 이때부터 국민연금이 고갈됐는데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보다 받을 사람이 훨씬 많아요. 이 고갈된다는 게 뭐를 의미하냐면은 쌓아놓은 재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들이 내는 그 돈만 가지고 받을 사람들한테 국민연금을 나-, 논아줘야 되는 건데 내는 사람보다 받을 사람이 훨씬 많아지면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연금이 모자라겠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개예요. 야, 국민연금 없어. 못 받을 수 있어요. 못 준다. 그리고 아니면 덜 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추정치로는 국민연금 한 이백오십만 원을 받아야 돼. 근데 국민연금이 고갈됐고 국민연금을 낼 사람이 적다 보니까 이백오십만 원 못 줘. 백이십만 원만 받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선택지가 더 있어요. 낸 사람들은 억울하잖아. 제도적으로 이백오십만 원을 준다고 했잖아. 보장률이 있잖아요. 그 보장률을 보장해 준다라고 했잖아. 그럼 국가 입장에서는 그거를 보장해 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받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줘야 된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뭐 행정소송을 걸 수도 있잖아요. 이거 국가가 사기쳤다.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이 뭐냐? 국민연금 사십 퍼센트 내게 하는 거예요. 천삼백만 명이 내는 돈으로 이천오백만 명한테 줘야 되잖아요. 줄일 수도 없고 안 줄 수도 없어. 그러면 이 천삼백만 명한테 두 배를 거두면 줄 수 있겠죠. 물론 이거는 다 추정입니다. 추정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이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국민연금을 개혁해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우리가 인구가 계속 줄어들면.